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는 여러분의 인터넷으로 사업을 하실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소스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틱톡이라고 하는 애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좀 공부를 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좀 잘하는 건 아닌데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현재 이천십구 년에 여러분과 제가 인터넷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주의 깊게 남들보다 조금 더 어, 관심 깊게 리서치를 해서 어떻게 좀 돈을 벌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뭐 그런 툴이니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틱톡은 어, 여기 가서 보시면 되는데 뭐 인터넷 가서 그 뭐지 모바일로 쓰는 이런 앱인데 짤막짤막한 일 분 정도 안 되는 어, 그런 영상들, 남들이 그 음악과 섞어 가지고 이렇게 어, 뭐라고 하지? 그 뭐 아무튼 뭐 음악 조그맣게 클립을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뭐 그런 어, 어, 애플리케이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게 얼마나 파워풀한지, 왜가 제가 이거를 얘기를 하는지, 그리고 또 저희가 사업가로서 저희는 어떻게 그럼 이걸 통해서 돈을 벌 수 있을지를 한번 어, 고민하는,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어, 역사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중국에 있는 앱이에요. 이거 왜 제가 알게 됐냐면요. 아, 전에는 관심 깊게 보고 있지 않았었는데 하도 광고가 뜨고 이게 그 합병됐었다는 얘기가 들어가서 그 뮤지컬리라고 하는 이런 회사가 있었는데 거기를 one billion, 그러니까 어 얼마 되는 거지? One billion. 뭐 아무튼 one billion 주고 어 여기 중국에서 이 회사를 샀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관심 깊게 그 다음부터 보게 되는데 이천십육 년에 어 도우인, 도우인이라고 하는 그런 어 회사를 하다가 바이트댄스라고 하는 이런 그, 어, 그 회사로 이름을 바꿔가지고 그때 뮤지컬리를 사고 그 다음에 틱톡으로 이름을 바꿔가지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얼마나 좀 대단해졌냐면요. 작, 이, 올해, 올해 초만 하더라도 그, 그 애플리케이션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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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 그 아이오에스에서 다운받은 거가 순위가 삼 위였어요. 그럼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나 아니면 하물며 인스타그램보다도 다운로드 숫자가 더 많고요. 지금 현재 백오십 개, 백오십오 개 정도 되는 그 국가에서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칠십팔, 그 칠십오 language, 그러니까 많은 그, 어, 언어를 지원을 하, 지원해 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나라에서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근데 가장 놀라운 거는 저는 이거예요. 액티브 유저가 지금 오백 밀리언이에요. 지금 엄청난 속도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현재 비교를 해드리면요. 페이스북, 여기 지금 태어난 지 지금 이천십구 년인데 삼 년밖에 안 된 거잖아요. 페이스북이 지금 이 점 사 밀리언이에요. 사 billion이에요. 이 점 사. 그러니까 얘네보다 지금 물론 페이스북보다 다섯 배나 적네 얘기할 수도 있고 유튜브가 거의 이, 이 billion 정도 되는 거니까 네 배 정도 작네 얘기하고 인스타그램을 사용을 해보면은 어, 반 정도밖에 안 되네 얘기할 수 있겠지만 성장 속도가 지금 엄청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람들이 없는 다른 장점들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그게 조금 너무 어, 효과적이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유튜브를 사람들이 보는 이유는 지금 들어가 가지고 뭐 영상 보고 엔터테인먼트 보고 정보 보려고 들어가잖아요. 그죠? 근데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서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한참 막 그 성인 됐었을 때 막 이십 대, 삼십 대 그때 한참 나왔던 애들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 페이스북은 좀 연령대가 쓰는 사람들 연령대가 좀 높아요. 돈이 있을 수 있긴 하겠지만 연령대가 좀 높은 사람들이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으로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죠. 근데 인스타그램도 지금 페이스북에서 뭘 푸시를 하려고 하냐면은 어, 사람들을 이렇게 있는 정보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또 그 뭐라 하지? 그 프라이버시 문제도 있어가지고 사진 그리고 뭐 무슨 인스타 스토리 같은 거 해가지고 짧게 짧게 영상을 해서 사람들이 금방금방 볼 수 있는 거를 지금 만들, 만들고 가고 있잖아요. 근데 틱톡은 거기다가 뮤지컬리를 삼으로써 음악이 들어가고 사람들과 친구들과 공유하는 것이 있어가지고 여러분께서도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보고 계신 연령대가 아마 좀 저때 연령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한번 이거 어린애들이 보는 거 아니다 생각하고 한번 가 봐보세요. 그러면 조금 뭐 하는지 이해가 될 거예요. 대부분의 그 사람들은 사십사 세 정도 되는 여자, 사십사 퍼센트는 여자들이 사용을 하고요. 오십육 퍼센트들은 남자들이 사용해요. 근데 우리가 인터넷상에서 보면 알겠지만 그 인터넷상에서 있는 모든 비즈니스가 좀 대부분 비슷한데 컨텐츠는 거의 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자들 그 이쁘장하게 생기고 막 춤 잘 추는 그런 그 엔터테인먼트 그 뭐 하는 그런 컨텐츠가 많이 있어요. 근데 보는 사람들은 남자들이 많이 보고 있죠. 일단 이거를 일단 좀 기, 기본적으로 생각을 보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뭐 언제나 그렇겠지만 약간 그런 엔터테인먼트가 요소가 있는 그런 거라서 남자들이 조금 더 많이 보고 있고요. 사십일 퍼센트의 사람들은 십 대들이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절반이 거의 십 대들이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만약에 자녀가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어, 십 대 친구분이 이걸 보고 계시면은 그러니까 고, 고등학생부터 대학교 초반, 그러니까 굉장히 niche가 직접 해요. 페이스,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나이대가 많고 유튜브 같은 경우는 좀 브로드하다면은 여기는 한정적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컴퓨터로 하는 것이 아니라 폰에서 하는 거예요. 폰에서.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폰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는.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생각하고 싶고요. 아, 참고로 이 모든 내용은 오벨로라고 하는 웹사이트에 있어서 그, 그, 거기서 조사를 한 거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거는 average span, 여기 액티브 유저가 아까 오백 밀리언 이랬잖아요. 한 얼마 되는, 오십억쯤 되는 건가? 아무튼 근데 fifty-two minutes, 오십이 분 정도를 이거를 보고 있어요. 저도 들어가서 한번 봤는데 가서 보면은 아, 좀 쓸데없어요. 쓸데없긴 한데 그래도 그냥 플리핑 하면서 계속 보는 거예요. 마치 뭘 연상을 시키냐면은 페이스북이 처음에 그 어, Facemash라고 하는 게 나왔었을 때 컴퓨터 상에서 옆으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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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 계속 그 쳐다보면서 뭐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그게 이제 했었던 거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해요. 무슨 무슨 dating 앱 할 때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게 계속 flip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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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 뭐 있는 영상 일 분도 안 되는 영상들을 계속 보게끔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현재 있는 데이터로는 한 시간 정도 보는 거예요, 이거를. 진짜 이게 이게 핸드폰이랑 이게 우리가 사업가로서 이게 어 사람이 대화를 더 많이 하고 뭐 그, 그래야 되긴 하겠지만 현재 가지고 있는 테크놀로지로 사람들이 그 특히 teenager 같은 경우 여기 시, 투자하는 게 많은 거예요. 이게, 이게 우리가 그냥 뭐라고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럼 사업가로서 그럼 이거를 통해서 어떻게 이걸 좀 봐야 되나. 항상 팔 것이 있으면은 사람이 어디인지를 봐야 되잖아요. 그죠? 사람이 어디인지를 보는 거예요, 지금. 사람이 틱톡에 지금 많이 가고 있는 거예요. 십 대에서 이십사 세들이. 그러면은 여러분들과 제가 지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설명드릴 게, 어, 하루에 이거를 보는 사람들이 원 billion 이상 되는 거예요. 이거 어마어마한 숫자인 거예요, 정말로. 어마어마한 숫자인 거예요. 틱톡이 엄청 이렇게 커지고 있는 거예요. 중국 앱인데 지금 거의 지금 이 미국에 있는 이 실리콘밸리 회사들과 지금 견줄 만큼 굉장히 크고요. 자, 그러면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과거에는 무슨 일이 있었나? 그리고 여기를 통해서 가지고 있는 feature는 뭐가 있나? 그리고 이걸 조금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눠보고, 어, 뭐 저도 참고로 아직 몰라요. 공부, 공부 단계에 있어요. 근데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하는 건데, 어, 예전에 이런 비슷한 일들이 많이 있었죠. 이런 소셜미디어 사이트들이 많이 만들어졌다 없어지고 합니다. 많이 그 중에 하나가 마이스페이스. 한국 같은 경우는 싸이월드 있었다가 이제 페이스북한테 졌죠. 그래서 페이스북한테 진 거야. 뭐, 아, 사라졌죠. 마이스페이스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사라졌고, 근데 이게 바인이라고 하는 이런 음, 애플리케이션이 좀 이 비슷한 성향이 좀 비슷해요. 일 분 안 되는 짧은 클립을 어, 올리는 그런 사이트예요. 마치 페이스북이 한참 와가지고 커지 성장하고 있었을 때 트위터가 들어와가지고 우리는 사진도 못 올리지만 우리는 그 뭐지 짧게 글을 써가지고 금방금방 볼 수 있게끔 하겠다. 뭐 이게 이렇게 트위터 갔었잖아요. 마찬가지로 바인도 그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여기 틱톡은 거기다가 무슨 영상에다가 무슨 이렇게 이쁜 스티커도 붙여놓고 뭐 얼굴도 이쁘장하게 하고 거기다가 플러스 음악까지 넣어가지고 굉장히 파워풀해요. 그러니까 어 그걸 제가 생각하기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얘기 드릴게요. 그리고 구글 플러스 같은 경우도 있었는데 망했죠. 이거 다 망한 것들이에요. 비슷하게 갔었는데 근데 틱톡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살아남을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현재 있는 feature를 보면요. 그 사람들이 그 굉장히 소셜이 가능해요. 마, 마치 우리가 처음 페이스북 나왔을 때, 인스타그램 나왔을 때처럼 이 연령대에서 사람들이 굉장히 이게 계속 보게끔 중독성 있게 만들어 놨어요. 거기다가 어, 현재 있는 건 뭐가 있냐면은 인스타 아니면 유튜브랑 현결, 현재 연결이 돼가지고 볼 수 있게끔 됐어요. 마치 인스타도 사진만 보고 이, 그 무슨 해시태그 다 붙이고 있을 수 있지만 웹사이트를 붙일 수 있는 것처럼 얘는 아직 그게 없어요. 하지만 인스타랑 유튜브는 지금 붙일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리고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어, 현재로는 돈을 버는 게 무슨 프로, 프로 해가지고 무슨 analytics를 볼 수 있게끔 돼 있는 거가 현재 monetization, 돈 버는 방법인 것 같고 아직 광고는 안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저희가 어, 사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일단 이 그 사이트 아니면 이 정보에 대해서 어떻게 그럼 좀, 좀 사용을 할 수 있나 이걸 한번 생각해 보죠. 자, 틱톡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틱톡이라는 회사에서 뭘 원하겠어요? 최대한 유저 늘리고 어, 뭐라 하지? 유저 늘리도록 지금 하려고 하겠죠. 모든 이 회사들이 하는 거랑 마찬가지로 소셜미디어니까 최대한 사람 끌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하기 위해서 유저를 계속 늘리려고 할 거예요. 그죠? 그러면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대비를 할 수 있는 거를 일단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나 제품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 그냥 딱 팔, 팔면 되겠다, 뭐 이렇게 접근을 하시기보다는 첫 번째 할 수 있는 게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 컨텐츠를 만들던가. 근데 뭐 여러분께서 어떤 분이신지는 모르겠지만 뭐 제가 거기 가서 막 여기 틱톡 가서 있는 사람처럼 노래 틀어놓고 춤추고 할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 틱톡에서 쓸 수 있는 컨텐츠가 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좋을 것 같아요. 가서 보면은 막 이쁘고 춤 잘 추고 이게 그 엔터테인먼트 하는 막 그런 사람들이 나와서 막, 막 이쁜 짓 하고 그래요. 그, 그 우리가 그러면 뭘 하면 좋겠느냐 이거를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우리가 여기에 적합한 컨텐츠가 뭔지를 찾아야 돼요. 마치 어, 페이스북이 처음에 나왔었을 때는 내 가-, 관련된 사진만 이렇게 찍기 시작을 하다가 거기서 이제 페이스북이 광고를 열어주기 시작함으로써 거기다가 무슨 how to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뭐 할 수 있는지 지식 관련된 컨텐츠도 올리고 뭐 이렇게 갔었던 것처럼 여기도 한번 어떤 컨텐츠를 올리면 좋을지를 여러분과 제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어, 사실 이건데 인플루언서들이 많이 생겨날 거예요. 마치 어, 우리가 그 뭐지 dropshipping 사이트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약간 어느 정도 그, 어, 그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sponsorship을 어, 했었던 것처럼 예전에는 가격이 적었었어요. 그죠? 인스타그램에 팔로워가 있으면은, 좋아요가 많이 있으면은, 영향력이 있으면은 어, 적었었는데 가격이 올라갔죠. 그러니까 아직 남들이 하지 않을 때 sponsorship을 하는 것이 제 생각에는 좋은 방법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잘 생각해 보면은 이 영상이 일 분밖에 안 돼요. 되게 짧아요. 그러니까 이 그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광고 역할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방법은 광고를 찍어서 올리면 제 생각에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타겟이 십육, 십 대, 십 대, 거의 진짜 십 대 후반 고등학교 이제 막 성인이 되려고 하는 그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어, 굉장히 그 attention이 짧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잘 볼 수가 있어야 돼요. 어떻게 하면은 일 분 안에서 그 프로모션을 해가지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어떤 방법으로 그 사람들의 attention을 끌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팔고자 하는 제품도 어, 모바일에서 서- 그 구매가 이루어져야 되고 여기 있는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사람들, 특히 남, 남자들 아니면은 뭐 여자들이 뭐 이 정도는 차이 얼마 안 나는 거긴 한데 이 사람들을 타겟으로 할 수 있는 제품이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미국 시장보다는 어, 다른 시장이 어, 훨씬 크긴 한데 그리고 보니까 한국 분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여러분과 제가 이제 그 어, 인터넷으로 사업을 하는지 아니면 뭐 그냥 사업을 하더라도 어, 이천십구 년 지금 현재로는 이 틱톡이라고 하는 이 모바일을 그냥 지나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좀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페이스북이 커졌었을 때에 아니면은 뭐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은 유튜브가 커졌었을 때 그때랑 조금 어, 비슷한 것 같은데 물론 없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사이트들처럼. 하지만 제 생각에는 어, 여러분과 제가 조금 잘 이용을 하면은 특히 가장 어, 심각한 거는 십 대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거 그리고 자기 반 친구들끼리 막, 어, 막 나누고 이렇게 하는 데서 즐거움을 찾는 그런 앱이니까 여러분과 제가 한번 사업가로서 어떻게 그러면은 나는 이 여기 있는 정보, 여기 가지고 있는 이 애플리케이션의 특성을 보고서 어, 좀 돈을 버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한번 여러분과 제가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고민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 제가 최대한 어, 저도 어, 도움이 되는 대로 어, 그 정보를 좀 모아서 테스트 좀 해보고 여러분들께 좀 가능하면 성공 사례를 어, 보- 나눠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